가장 기뻐하실 게 아마 부모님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정말 너무나 기쁜 날인데요. 앞으로 살면서 더욱더 네, 잘 사는 모습으로 효도하겠다는 마음으로 감사의 인사 한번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신부 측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 어머님, 아버님 한번 일어나서 네, 우리 아들, 딸 한번 이렇게 안아주세요. 우리 집에 아들이 한 명 더 생겼습니다. 네. 우리 딸도 한번 이렇게 안아주시고요. 네. 가족이란 이름하에 네, 우리 또 이렇게 오늘 하나가 됐습니다. 네. 신랑 신부, 네, 이제는 네, 신랑 측 네, 부모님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부랑 천천히 네, 신랑이 발걸음도 그렇고 네, 굉장히 신난 것 같아요. 네. 오늘 무슨 네, 너무 신난 것 같아요. 신랑이 너무 들떠있네요. 네. 가장 기뻐하실 게 아무래도 우리 부모님이 아닌가 싶어요. 어느덧 우리 아들이 좀 훌쩍 커서 오늘 장가가는 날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기쁠 텐데요. 우리 신랑 신부 결혼해서도 네, 더 잘 사는 모습으로 네, 부모님께 뭐 효도하고 보답한다는 마음으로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신랑 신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 우리 어머님, 아버님 한번 일어나서 우리 아들, 딸 한번 이렇게 안아주시죠. 네. 아들도 안아주시고, 네. 딸도 한번 안아주시고, 네. 어머님, 며느리 한번 꽉 한번 안아주세요. 앞으로 이렇게 아들날이 많지 않아요. 계속 싸워야 되니까, 네. 네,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고요. 네. 네, 농담이었고요. 네. 신랑 신부 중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찮으시면 양가 부모님도 함께 나오셔서 네, 오늘 오신 하객분들께 같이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중앙으로 이동하고 네, 우리 양가 부모님도 네. 저는 두 분의 결혼식을 위해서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